안녕하세요. 저는 컴퓨터공학부의 김건희라고 하고요. 이게 입시 설명회여가지고 일단 연구 얘기하기에 앞서서 입시 얘기부터 좀 하면, 저희 연구실은 기본적으로는 인턴을 한 학생 중에 좀 잘하는 학생 위주로 이렇게 뽑는 시스템으로 가고 있고요. 왜냐하면 물론 분야도 중요한데 교수와의 궁합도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교수보다도 같이 이제 일하는 대학원생 동료들이 시간을 더 많이 보내는 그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과도 잘 맞는지 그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학원이라는 게 시간적으로도 길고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어려운 문제를 푸는 거고 뭐 주어진 문제가 아니라 이제 하여튼 어렵습니다. 어려운 걸 하는 곳이기 때문에 잘 될 때보다 안 될 때가 많고, 그럴 경우에는 그런 인간적인 유대관계가 생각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인턴을 잘 하는 경우에만 이렇게 뽑고 있습니다. 그래서 6개월 한 학기 정도 전에 이제 인턴을 시작해가지고 뭐 일찍 하면은 더 좋긴 한데 꼭 그럴 필요는 없고 한 학기 정도 전에 이제 인턴을 시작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는 일단 저희 연구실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이제 그 논문 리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논문 리스트를 보고 관심 있는 주제가 있으면 이제 하는 게 좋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크게 보면은 저희는 컴퓨터 비전이랑 자연어 처리 쪽 관련된 일을 많이 하고, 그 중에서 그걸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기계학습과 관련된 연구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혹시 이거 시간이 언제까지죠? 예. 1분 전에 좀 알려주세요.
네.
그래서 예.
30분까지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컴퓨터 비전, 뭐 자연어 처리 다 큰 분야이기 때문에 그걸 다 모든 분야를 다 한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하나하나 보시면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첫 번째 논문을 보시면 이게 ICLR라는 학회에 나왔는데, ICLR는 기본적으로는 기계학습 학회지만 자연어 처리 관련 paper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dialogue, 그러니까 대화 관련된 알고리즘이고요. 그래서 Knowledge Grounded Dialogue라고 하면은 그 일반적인 대화가 아니라 이제 지식 기반의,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떤 얘기를 했을 때 그냥 그거에 따라서 응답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위키피디아 같은 좀 구체적인 페이지를 보면서 대화를 할 수 있다면 더 구체적이고 engaging한 대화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관한 연구를 수행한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continual learning이라고, 이거는 기계학습과 관련된 일이고, continual learning 그러니까 그 dataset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학습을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데이터가 왔을 때 예전에 배운 지식을 까먹지 않고 계속 기계학습을 할 수가 있는지 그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쭉 보시면은 그래서 자연어 처리는 기본적으로 그 대화 관련된 대화나 아니면은 요약, 그리고 요약도 기본적으로는 문장 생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대화라는 건 기존의 대화 context가 있을 때 그거에 맞는 대화를 생성하는 거고, 요약이라고 하면 긴 텍스트가 있을 때 그걸 이해하고 이제 또 문장을 생성하는 거죠. 그런 식의 그 관련된 연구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비전 관련해 가지고는 object detection, 요 paper 같은 경우엔 이제 우리가 뭐 object detection 알고리즘들을 많이 알고 있는데 대다수 알고리즘이 그 만약에 타겟 이미지, target object가 이미지상에서 크게 그리고 가림이 없이 깨끗하게 보면 뭐 99%이 정도의 성능을 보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물체가 아주 작거나 가려짐이 심하거나 그런 아주 challenging한 케이스에서 잘 안 되는데 그때 object detection 어떻게 할 거냐, 그거에 대한 내용이고, 그다음에 비디오 QA, 그러니까 동영상을 보고 이제 자연어로 질문을 하면 자연어로 대답을 생성하는 그런 task들에 대해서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거는 이제 RL 관련된 거고, RL 관련해서 exploration 어떻게 하냐 그런 내용이고, 밑에 건 이제 예, 기계학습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다양한 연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물론 제가 개인적으로 포커스를 하는 분야가 있긴 하지만 학생들이 관심 있는 주제랑 좀 compromise를 해서 하기 때문에 좀 어떻게 보면 좀 다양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 주제를 정하는 것도 이게 trade-off 관계가 있는데 학생들은 항상 오면 가장 핫한 걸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페이스북이든지 뭐 여기저기서 주워 들은 것 중에 가장 지금 핫한 거. 그래서 학생들은 핫한 걸 하려고 하고, 근데 이제 교수 입장에서는 어떤 한 주제에 대해서 5년, 10년 이렇게 길게 하면은 확실히 그 분야의 contribution을 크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좀 길게 하는 걸 원하고요. 그래서 항상 그 교수와 학생과의 관계가 이렇게 뭐 그 좋은 관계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뭐 인간적인 다툼이 아니라 그런 학문적인 다툼이라는 건 항상 있죠. 그래서 좀 주제가 다양해질 수밖에 없고, 근데 이제 교수는 좀 어느 이렇게 좀 한쪽으로 좀 치우쳐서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대학원 생활이라는 게 하여튼 그런 내용이고, 이게 질의응답을 저는 하는 줄 알았는데 질의응답이 아니고 그냥 연구 소개만 하는 거라고 하면 뭐 이거 논문들 키 아이디어를 하나씩 말씀을 뭐 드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컴퓨터 비전, 자연어 처리 쪽이 지금 회사에서 가장 핫한 분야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쪽을 전공을 하면은 회사에 갈 때도 많고, 그리고 저희 연구실 같은 경우엔 이제 외국이랑 인턴십을 외국에 이제 외국 회사 인턴십을 가는 경우도 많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뭐 저희가 홈페이지를 최대한 열심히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뭐 궁금한 게 있으면 홈페이지를 보고 교수한테 직접 물어보면 됩니다. 이거 왜 동작이 안 하죠? 마우스가 왜 이렇게 느린가요? 아, 사실 이 화면이 그리고 이거 왜 이렇게 느리죠? 네, 그래서 여기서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왼쪽에는 페이퍼 관련된 뉴스가 있고, 오른쪽에는 뭐 저희 학생이 네이버에서 이제 PhD fellowship 받은 거라든지, 김병창 학생은 구글 PhD fellowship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국내 2명인가 밖에 올해 뽑질 않았는데 그 자연어 처리 분야에서 이제 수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구글 PhD fellowship을 받으면 장학금과 더불어서 구글에 이제 인턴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는데, 이 학생은 그 병특이어가지고 병무청에서 못 가게 했습니다. 구글에. 회사에 뭐 못 간다 그래가지고 아쉽게도 뭐 구글 뉴욕에 갈 기회가 있었는데 놓쳤는데, 이게 외국에 나가보면 중국 학생들이랑 비교하면 한국 학생들이 엄청나게 디스카운트를 그러니까 받는 거죠. 그러니까 2, 3년은 버리고 오는 거기 때문에 또 버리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간에 좀 손해죠. 그만큼 손해고, 이 친구도 뭐 구글에 가서 이제 시야도 넓힐 수 있고 그런 기회인데 병역특례 때문에 못 가는 문제가 있었고, 뭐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예, 1분 남았습니다.
1분 남았습니다.
예, 그런 뭐 여러 가지 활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실은 뭐 나름대로 그 학생들이 열심히 한 덕분에 그 졸업한 학생들은 다 뭐 잘 하고 있고요. 졸업생들도 뭐 이제 박사 졸업생 이제 처음 나왔는데 이제 그 학생은 미국으로 postdoc을 갈 예정이고 혹은 이제 그래서 결국엔 교수를 알아보는 지금 상황이고요. 그래서 석사 같은 경우에는 졸업하고 유학을 가거나 아니면은 병역특례를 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나중에 이메일로 예, 물어보고 그리고 지원을 하기 전에는 꼭 인턴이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연구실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